하나님 말씀 시편 57편 6절에서 11절까지 한번 따라합시다. 요동치 않는 마음. 무슨 마음? 예, 오늘 이 시편을 다윗이 이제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가 언제냐면 그 시편 앞에 있는 이 설명에 보면 다윗의 시 믹담으로, 믹담의 시 영장으로 알다스에스에 맞춘 노래. 그리고 이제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어디 있을 때? 굴에 있을 때. 그러니까 다윗이 가장 억울하고 힘든 환경을 만났을 때예요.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뭐라고 마음을 확정하지요? 예? 예, 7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이요. 이제 하나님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뭐하고? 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다윗이 잘못한 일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하나님만 믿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주가 하라고 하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잘했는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수색하고 다윗은 살기 위해서 노천 야숙하면서 도망다니는 때예요. 그게 다윗이 뭐라고 말하냐면 6절을 한번 보십시다. 저희가 내 걸음을 장애로 그물을 예비했으니 내가 뭐 하다는 거예요? 억울하다는 거예요. 억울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7절에 가보면 예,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기로? 찬송하고 감사하기로 확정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쓰신 다윗이 왜 쓰셨느냐? 따라합시다. 그 마음에 변덕이 없었다. 마음에 뭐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변덕을 떠는 사람을 상대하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안 쉬워요. 이게 좀 점잖은 말로 말하면 변덕, 조금 심하게 말하면 변심, 더 심하게 말하면 배신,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세요? 마음을 보세요. 그래서 마음에서 요동하는 사람, 마음의 변덕이 일어나는 사람을 하나님이 붙들고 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성경에 하나님 쓰신 사람 보면 마음에 요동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기로 결정하고 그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정했다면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요동하지 않는 사람. 아멘. 한번 여러분 이렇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쭉 성경에 하나님께서 쓴 믿음의 인물들을 한번 다 점검해 보세요. 만약에 노아가 변덕을 떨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마음이 요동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방주를 져요, 못 져요? 못 져요. 그게 여러분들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모든 사람이 하는 짓도 아니고 자기 혼자서 방주를 100년 동안 모든 오해와 핍박을 받아가면서 자기 인생을 다 투자해서 자기 물질을 투자해서 그 방주를 완성한다는 것이 뭐 일주일 동안 완성한다 그러면 뭐 일주일 하면 되겠지요. 그런데 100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그 쉬운 게 아니에요. 에녹이 누구하고 함께 300년을 지냈어요? 그 노아보다는 더 위대한 거예요. 그렇죠? 300년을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럼 마음의 변덕이 일어났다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예. 근데 우리는 좀 변덕이 심해요? 안 심해요? 얼마나 심해요? 많이 심해요? 어저께 저녁에 잘 때 내일 새벽 기도 나가야지. 그리고 변심이 오는 거예요. 마음의 변덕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 오늘은 못 나가겠네. 못 나갈 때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마귀가 새벽 기도 못 나갈 이유를 순식간에 60가지를 댄다는 거예요.
60가지를 댈 때 그 60가지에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동의하는 거예요. 하룻밤 사이에 흔들리는 마음, 요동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주님이 쓰시기는 좀 불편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니엘 믿음이 무슨 믿음이에요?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어떤 상황에도 뭐 하지 않는 거예요? 마음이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우상의 제물 앞에서 요동하지 아니하고, 예, 용광로를 들어갈 상황 앞에서도 아니하고, 사자굴에 들어갈 상황에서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마음이 변덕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안 일어났을까요? 그것을 이겼을까요? 예? 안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인간은 다 똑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 다윗이 지금 사울을 피해서 굴에 숨어 있습니다. 억울하다는 거예요. 억울하다는 거예요. 지금 무슨 상황이 전개되는 거예요? 예? 불평과 원망이 나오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다시 마음을 다잡는 거예요. 내 마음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확정하고 내 마음을 굳게 세우는 거예요. 뭐 하기로? 찬송하고 감사하기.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은 뭐냐? 따라합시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게 신앙이에요. 무엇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의 사랑에 대해서. 이걸 구체적으로 말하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 그 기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의 기준은 뭐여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돼요. 거기서 뭐 하지 않아야 돼요? 요동하지 않아야 돼요. 이거 한번 보십시다. 물이 깨끗해도요, 물이 요동하면 그 물 밑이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안 보여요.
물이 깨끗해도 바람이 불어서 물이 물결이 치면 물밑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물이 깨끗하고 바람도 없고 잔잔하면 가만히 들여다보면 물 밑에 고기가 다 보여요, 안 보여요? 바닥이 훤히 보여요. 근데 요동하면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요동하면 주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8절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그 얘기예요. 내 마음이 요동하면, 변덕이 일어나면, 변함이 있으면, 변심이 일어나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내가 주님 앞에 서는 사람이 되려면 마음에 뭐가 없어야 돼요? 요동함이 없어야 돼요. 변심이 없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얼마나 변덕을 떨었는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나는 얼마나 지금 변덕을 떨고 있나. 내 감정의 변덕의 높낮이는 얼마나 큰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한번 따라합시다. 흔들리는 마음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없다. 예, 흔들리는 마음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없어요. 아멘. 이제 저는 그 얘기를 가끔 하는데, 옛날에는 이제 지금하고 다른 그런 문화 속에서 선반을 매잖아요. 선반을 매면 선반 위에다가 무엇을 올려놓으려고 매잖아요. 그렇죠? 근데 물건을 올려놓을 때 선반을 먼저 확인해요, 안 해요? 선반을 뭐 저울이 있는 게 아니니까 대충 무게를 재서 이거 견딜까 못 견딜까, 그래서 그 무게만큼 눌러보기도 하고 당겨보기도 하고 흔들어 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 정도로 올려놔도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 올려놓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흔들리고 요동하면 올려놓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를 들어서 또 5kg밖에 못 올려놓을 수밖에 없는 곳에 50kg 올려놓는 사람이 어리석어요, 어리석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 마음을 아세요. 우리 마음을 아시고 우리가 이 마음이 요동하면 흔들리면 하나님이 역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도 요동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서는 것이지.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우리가 행동은 마음의 감정의 결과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행동까지 변화가 일어났다면 마음에서는 이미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행동까지 변화가 일어났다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행동의 변화는 일어나라 안 일어나나요? 일어날 수가 없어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행동의 변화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행동이 변화될 만큼 내 마음이 변했다 놀래야 돼요. 아, 큰일 났구나. 큰일 났구나. 여러분, 춘향이가 위대한 게 왜 위대한 거예요? 마음이 요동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마음이 요동함이 없었다. 죽음 앞에서도 요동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 얘기에 동의를 합니다. 무슨 얘기에 동의하냐면 그 춘향전은 기독교인을 말하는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동의해요. 그 춘향전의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예수와 성도와의 관계가 흡사합니다. 그래서 그 춘향전이 만들어질 그때에 핍박당하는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그 역사를 연구한 사람은 춘향전이 만들어질 그때 한국에 복음이 들어왔었다는 거예요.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분명한 것은 춘향이 같은 믿음 가지고 있으면 주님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좋아하죠. 여러분, 춘향이하고 이몽룡하고는 신분이 상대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기생의 딸이에요. 아버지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 기생의 딸과 여러분들, 암행어사하고 신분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런데 그가 암행어사의 아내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변심 없는, 흔들리지 않는, 변덕 없는 마음 때문이에요. 아멘. 그 마음을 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힘으로도 안 되고, 예, 돈으로 유혹도 안 되고 권력으로도 안 되고 마음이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나중에 결국 칼을 쓰고 죽음에 이르러도 그 마음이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그때 누가 나타났어요? 예, 그때 이몽룡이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춘향이는 춘향전에 보면 이몽룡이가 온다는 약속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요동하지 않으니까 꺾을 수가 없는. 근데 우리는 약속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데도 흔들린다면 그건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마음이 요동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주님이 이렇게 하시라고 했어. 그러면 그것을 목숨을 걸고 요동하지 않아야 돼. 내가 스스로 하나님 말씀에서 내가 변질된다면, 변덕을 떤다면 믿을까요? 못 믿을까요? 믿어요? 못 믿어요? 못 믿어요. 그러니까 진짜 사실 믿음은 뭐가 믿음이냐면 내가 주를 믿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가 나를 믿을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주가 나를 믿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믿음의 결과예요. 주가 나를 믿지 못한다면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 마음의 뭐 때문에? 예, 요동함 때문에, 변심 때문에, 변덕 때문에. 그 다윗은 일생 동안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기로 확정했다. 이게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한번 다윗의 생애에서 여러분 원망하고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정말 섭섭합니다. 하나님 그럴 줄 몰랐습니다. 어떻게 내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런 단어를 다윗의 생애에서 사용한 것을 보신 적이 있나요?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생애에서 일어난 그 수많은 사건들이 보통 사건들이 아니잖아요.
다윗이 자기 장인 되는, 그리고 자기 왕이 되는 신의 앞에 고난을 당하고 쫓겨다니는 세월이 10년이 넘어요. 그런데 원망하지 않는 거예요. 그 가정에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만도 한데 보호하지 아니하고 온갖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도 한 번도 하나님 앞에 왜 그러십니까? 하고 시험 들거나 원망하지 않는, 계속 감사하는, 계속 찬송하는. 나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을 말하라면 나는 욥보다는 다윗을 말하겠어요. 어떤 면에서 볼 때는 여러분들 다윗은 오랜 세월 동안 고난이, 죽을 때까지 고난이 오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향한 그의 마음이 변덕이 없는 거예요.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laughs> 다윗의 뭘 보고? 다윗의 중심, 그 변덕을 떨지 않은 마음, 그래서 그 중심을 보고 하나님 기뻐하셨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그 사울이 아니 사무엘이 사울 뒤에 왕을 세우러 이새 집에 갔을 때, 사무엘이 큰 아들로부터 쭉 보죠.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그렇게 말하죠. 뭐라고 말씀하시죠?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봐. 아멘. 그 중심, 그 다윗의 중심을 보니까 그 중심이 변덕이 없는 중심인 거예요. <laughs> 요동함이 없는 중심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윗을 기뻐한다 하시고 다윗을 들어서 역사하신 줄로 믿으시 바랍니다. 아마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요동했다면 그도 버림받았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사울도 왕이 되기 전에는 하나님 사랑하고 겸손하고 순종했어요. 그렇죠? 근데 왕이 되고 마음이 변한 거예요. 왕이 되고 마음이 변한. 여러분, 우리 마음에 변덕이 없어야 합니다. 아멘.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변덕을 떨었는가를 한번 오늘 아침에 점검하시고 그 내 마음이 주님 앞에 떤 변덕 회개하시고 주님 앞에 내 마음이 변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 마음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서 나를 사랑하신 주님 앞에 내 마음이 변덕을 떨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왜? 내 마음에 변덕이 없어야 주님이 일하실 수 있어요. 내 마음에 변덕이 없는 온전한 견고한 마음을 가지고 가야 주님을 만나는데 불편함이 없을 수 있어요. 아멘. 내 마음에 변덕이 없어야 하나님이 나를 축복할 수 있어요. 내 마음에 변덕이 없어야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숨어서 있을 때 그 입에서 불평이 나올 거예요. 나올 뻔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합니다. 이렇게 흔들리는 내 마음을 다시 붙잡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할 것입니다. 이 마음이 요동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요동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왜 확정한다고 했을까요? 요동하니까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과 저도 살아가면서 마귀가 온갖 것으로 요동하고 흔들 수 있어요. 그때마다 변덕 떨지 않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다윗같이 확정하며 감사하며 요동하지 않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사단은 흔드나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 붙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도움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선린교회 성도들이요, 신앙이 요동하지 않아서 옷 오실 주님 맞이하는데 불편함이 없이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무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말씀을 생각하며 내가 요동하지 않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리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잠비아 목회자 세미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불신 가족 불신 영혼 구원과 나라와 민족과 여러분의 문제를 놓고 성령 충만을 위하여 우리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